매월 입금되니까 좋니? 라는 광고 문구 들어본 적 있는 분들 계실 겁니다. 최근 사용자가 늘고 있는 음악 저작권 거래 플랫폼 뮤직카우를 둘러싼 논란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소위 음악 쪼개팔기 상품이 증권 성격을 갖는지 아닌지가 관건인데요. 뭐가 문제고 그렇다면 다른 쪼개기 투자는 괜찮은 건지 들여다보겠습니다. 안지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이 상품에 투자하는 분들이 몇몇 보이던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겁니까?
네, 이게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듣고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그 가수의 저작권에 투자해 수익을 올릴 수 있다라는 아이디어에 착안해서 만든 상품입니다.
네.
뮤직카우는 원작자로부터 저작권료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사들이고 이걸 쪼개서 경매 형태로 개인 투자자에게 판매합니다. 경매받은 투자자들은 지분 비율에 따라 매월 저작권 수익을 나눠 받고요. 또 자기 지분을 다른 사람에게 되팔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투자자가 거래하는 건 실제 저작권이 아니라 저작권료 청구권입니다.
얼핏 듣기로는 주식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배당을 받고 되팔아서 시세 차익도 남기는 구조입니까?
맞습니다. 바로 그 부분 때문에 지금 논란이 일고 있는 건데요. 주식이라면 지켜야 할 발행 규제, 유통 규제가 있는데 이 상품은 현재 자본시장법상 금융투자 상품으로 분류가 돼 있지 않습니다.
네.
사실상 유가증권 거래 형태인데도 말이죠. 때문에 금융당국도 뒤늦게 증권성이 있는지 그 여부를 들여다보고 있는데 만약 증권이라고 결론 나면 뮤직카우는 인가받지 않은, 그러니까 미인가 영업자가 되고요. 때문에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투자하신 분들은 심장이 덜컥 내려앉을 것 같기도 한데 당장 서비스가 멈출 수도 있는 겁니까?
최악의 경우 뮤직카우가 이제 사업을 접어야 할 수도 있는데 하지만 갑작스럽게 이제 사업을 중단할 경우, 서비스를 중단할 경우 예상되는 투자자 피해가 크겠죠.
네.
때문에 그보다는 혁신 금융 서비스로 지정을 해서 조건부로 영업을 할 수 있게 한다든지 이런 방안에 연착륙 방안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뮤직카우는 어떤 결론이 나든지 보완을 거쳐서 정상 거래가 되도록 조치하겠다라는 공식 입장을 밝힌 상태입니다.
지금 음악 저작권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 다른 조각 상품에 투자하시는 분들 걱정도 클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요즘 송아지부터 미술품, 명품 가방까지 소액으로 조각 투자 열기가 워낙 뜨겁죠. 그런데 저도 취재를 해보니까 이게 상품별로 또 플랫폼별로 투자와 소유의 형태가 다 달라서 일률적으로 위법이다 이렇게 예단하기는 어렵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었습니다.
네.
다만 금융당국이 앞으로 다른 조각 투자들도 들여다보게 된 건 기정사실이라서요. 우선 조만간 날 첫 번째 결론이 중요한 잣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안지혜 기자였습니다.